온전한 제자도 12장 제자도의 미래. 예수님이 사셨던 대로 살아감. 382쪽에서 400쪽. 1절 한 가지 도전과 한 가지 근심. 2절 그릇된 방식으로 하는 옳은 일. 3절 두 가지 철학. 4절 예수님을 따를 것인가 소비자 기독교를 따를 것인가. 기도 이전의 능력, 회중 대신 개인주의, 인내보다 조급함, 겸손 보다 명성. 5절 예수님의 길을 택함. 서설. 내 책상 위에 책이 잔뜩 쌓여 있다. 매우 즐겨 읽는 책들이다. 이 책들 속에는 철학과 신학, 사람을 사로잡는 이야기가 가득하다. 이 책을 쓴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미래를 대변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는 소위 떠오르는 교회의 지도자들이다. 떠오르는 교회는 대개 복음과 소통하는 방법에 신선함과 새 힘을 불어넣기를 열망하는 젊은 지도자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들이 쓰는 말에는 사물들을 새롭게 표현하는 방식이 가득 들어있다. 가령 회심한 횟수는 그만 헤아리고 대화한 횟수를 헤아리기 시작하시오 라든지, 우리가 어디로 가는가를 묻지 말고 우리가 무엇이 되는가를 물으시오 라든지, 재고 있지만 말고 직접 체험해보시오와 같은 말들이 그 예다. 내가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사람인 브라이언 맥레런은 이 떠오르는 교회 운동을 이끄는 사실상의 지도자가 되었다. 그는 자신의 책 관대한 전통에서 그 자신을 포스트 프로테스탄트, 자유주의자이자 보수주의자, 근본주의자이자 칼뱅주의자, 감리교도, 카톨릭교도, 신비주의 시인, 복음주의자 등등으로 불렀다. 관대한 전통, 관대한 정통이라는 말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처럼 보인다. 맥레런은 이 말을 만들어낸 한스 프라이가 한 말을 이렇게 인용한다. 정통이 없으면 관대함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나 관대함이 없으면 정통은 아무것도 아닌 것보다 더 나쁜 것이다. 맥레런은 새로운 사상을 가진 기독교인, 기독교 배타주의자, 기독교 절대주의자, 식민지판 기독교에 아무것도 아닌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이라는 딱지를 붙인다. 1절 한 가지 도전과 한 가지 근심. 나는 독실한 신자들이 예수님의 삶을 추구할 때면 이들을 대단히 칭송한다. 이 신자들은 늘 복음주의의 문화 이해 중 많은 부분에 도전을 제기하려고 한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두 가지 때문이다. 첫째, 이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젊기 때문이다. 젊은이들이 뭔가에 도전을 제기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둘째, 이들에게는 성경을 믿는 공동체 안에 너무나 만연해 있는 죽은 정통을 치우고 싶은 열망이 가득하기 때문이다.
잠깐 두 번째 이유를 더 정확한 표현으로 고쳐 말해야겠다. 이들에게는 성경을 알 뿐이지 그 성경을 믿지도 않고 공동체도 아닌 교회들 안에 너무나 만연해 있는 죽은 정통을 치워버리고 싶은 열망이 가득하기 때문이다. 이런 교회들은 신앙을 동의 정도로 받아들였다. 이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행위의 측면보다 교리에 입각해서 구원의 기준, 구원받았는가를 판단할 기준을 채택했다. 내가 말한 것은 구원의 방편이 아니라 구원의 기준임을 유념하라. 구원의 방편은 그리스도 그분만을 믿는 믿음뿐임을 나는 굳게 믿는다. 그러나 믿음의 유일한 특성은 행동이다. 나는 많은 부분에서 도전을 제기하는 이 떠오르는 교회운동의 지도자들과 의견을 같이 한다. 이들이 쓴 많은 책들이 많은 질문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나는 이 지도자들이 그런 질문들을 던지는 것을 지지한다. 이 지도자들은 보수 정책을 복음주의 신학과 혼합하는 일에 온 힘을 기울이고 있다. 이들은 관대함이 없는 정통 교리들의 의문을 제기한다. 선택교리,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 동성애자들을 다루는 태도, 그리고 지옥의 영원성이 그 예다. 질문은 넘쳐나나 그 답은 없다. 이게 내 근심거리다. 두려운 것은 이런 책들이 은연중에 복음주의 신앙을 해칠 수도 있다는 점이다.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대답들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래도 우리는 그 답들을 견지해야 한다. 우리는 성경의 권위에 헌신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우리 중에 조금 더 나이 먹은 사람들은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답들이 우리에게 더 관대한 정통, 그러나 여전히 성경의 신실한 정통을 가져다 줄 날이 오게 되길 바란다. 달라스 윌라드가 적절히 말했듯이 현대 교회에 맞서는 반응은 복음이 아니다. 맥레런은 우리에게 이런 물음을 고려해 보라고 한다. 현대의 배타주의와 절대주의, 그리고 복수성을 인정하는 상대주의를 뛰어넘어 뭔가를 보고 뭔가가 존재하는 방식이 있을 수 있을까? 정체된 현대 근본주의와 자아도취에 빠진 베이비붐 세대의 접근법을 모두 피하는 접근 방법이 가능할까? 근대의 새 사상을 따르는 그리스도인, 배타주의 그리스도인, 절대주의 그리스도인들은 옳고 복수성을 인정하는 상대주의는 위험하다는 논리가 성립할 수 있을까? 그러나 앞서 말한 복수성을 인정하는 상대주의가 단지 복수성을 인정하는 데 그치지 않고 아예 그 복수성을 뚫고 나아가 그것을 초월하여 훨씬 더 나은 어떤 것으로 등장하는 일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내게 이 물음의 답을 묻는다면 나도 그러기를 간절히 소망한다고 대답하겠다. 하지만 나는 이 말이 흡사 예전에 내가 중국 베이징에서 만났던 불교도 여행 가이드의 말처럼 들리는 게 두렵다.
우리가 자동차 뒷좌석에 함께 앉았을 때 그 가이드는 내게 우리 주변의 자동차들은 모두 환영이므로 우리는 더 높은 진리를 찾아야 한다고 말했다. 정신의 경험적 요구를 뛰어넘는 진리를 찾아야 한다는 말이었다. 이 말을 듣고 나는 그에게 물었다. 만일 이 자동차 중에 한 대가 당신에게 부딪히면 그것도 환영인가요? 나는 성경과 우리보다 앞선 이들이 지난 2000년 동안 남겨준 지혜를 뛰어넘겠다는 생각이야말로 진정한 환영이라는 점이 두렵다. 오히려 나는 다른 중요한 문제들이 우리 미래를 만든다고 생각한다. 더 위험한 문제들은 쉽게 포착하기 힘들며 우리 마음과 생활 방식 속에 깊이 침투해 있다. 나는 그 충돌, 배타주의 내지 절대주의 기독교와 복수성을 인정하는 상대주의의 충돌을 다음과 같이 이해한다. 나는 문화, 그리고 문화를 지배하는 소비자주의가 좋은 소식, 복음에서 좋은이라는 말을 앗아가 버렸다고 생각한다. 그 결과 우리에게 무엇이 임하든 미래를 결정하는 여과장치 노릇을 하게 되었다. 2절 그릇된 방식으로 하는 옳은 일. 패트릭이 한 드루이드에게 세례를 베풀 때의 이야기다. 두 사람 모두 물속에 섰을 때 패트릭은 무심결에 자신의 지팡이를 그 드루이드의 발 위에 올려놓았다. 세례식이 끝나자 패트릭은 이제 가셔도 됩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자 그 드루이드는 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아니 왜요? 이상하게 여긴 패트릭이 물어보았다. 당신의 지팡이가 제 발등을 누르고 있습니다. 패트릭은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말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그런데 왜 진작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가 이렇게 대답했다. 저는 그렇게 발을 누르는 것도 세례의 일부라고 생각했습니다. 패트릭은 드루이드에게 세례를 베푸는 옳은 일을 했다. 그러나 잘못된 방식으로 세례를 베풀었다. 지팡이로 그의 발을 누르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 드루이드처럼 우리도 불쾌한 경험을 견디라고 배웠다. 이를테면 하나님과 우리들에게 그다지 관심이 없는 지도자들을 참으라고 배웠다. 우리 영혼에 구멍을 내어 그 안에 있는 기쁨이 빠져나가게 만드는 교회들도 인내하며 받아들여야 한다고 배웠다. 영혼을 병들게 하는 우둔한 세력 다툼도 참아야 한다고 배웠다. 우리는 다 그런 게 아니냐고 생각한다. 그렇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일은 늘 어려울 것이다. 죄가 우리 안에 있는 이상 교회 안에도 죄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이렇게 죄와 싸우면서 우리는 변화를 가져올 일들을 알아야 한다.
3절 두 가지 철학. 두 가지 철학이 싸우고 있다. 하나는 예수님의 방식이다. 이 방식은 희생과 복종과 겸손과 인내의 길이다. 이런 세계관에서는 하나님이 중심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산다. 예수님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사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의 방식을 따르게 되면 삶은 우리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관한 것이 된다. 예수님의 방식은 수단도 목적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준다. 또 하나의 철학은 소비자주의다. 이 철학이 오늘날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 이 철학은 소비와 독단과 속도와 영예의 세계다. 소비자주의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내가 중심이다. 소비자 문화는 소비자 교회를 만들고 이 소비자 교회는 소비자 그리스도인들을 안겨준다. 소비자 그리스도인들의 문화는 이익을 얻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에만 관심을 기울인다. 이 문화가 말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에 관한 것이라기보다 우리에 관한 것이다. 우리는 인위적 요구사항들을 만들어내고 즉시 만족을 안겨주는 환경을 창조하며 성경의 가르침을 포장하여 깔끔한 공식들로 바꿔버리고 사람의 요구와 기호에 초점을 맞춰 예배한다. 예수님의 방식과 소비자주의의 차이점을 간결하게 요약하면 예수님의 방식에서는 예수님이 더 중요하지만 소비자주의에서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다. 이 두 철학은 같은 하늘을 지고 살 수 없는 원수지간이다. 그런데 소위 좋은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이런 소비자 문화에 미혹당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살아가는 이들이 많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일깨워주는 사람도 전혀 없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24절. 이것은 단지 재물만을 염두에 둔 말씀이 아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말씀의 주제를 축소하고 핵심을 놓쳐버리는 것이다. 오히려 이 말씀은 유진 피터슨의 지적을 염두에 두고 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미국 문화는 예수님의 방식을 고집스럽게 거부하고 있다. 요컨대 소비자 종교 문화가 우선시하고 실천하는 것들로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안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룰 수 없다. 많은 사역단체들과 교회들이 사람을 전혀 바꾸지 못하고 그저 일상이 되어버린 종교 행위를 고집하고 있다. 결국 우리는 훌륭하고 도덕적이지만 사실은 만나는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게 없는 종교 소비자들을 만들어냈을 뿐이다. 맘몬은 우리가 뻐기는 모든 상부 구조를 대표한다. 우리는 모든 사물과 모든 사람을 그저 대상으로 여기는 아인랜드의 슈퍼맨을 생각할지도 모르겠다. 소비자 기독교에서 맘몬은 성경을 읽고 교회에 가며 보유한 기술들을 교회나 사업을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데 사용하도록 사람 속에서 끝까지 기승을 부린다. 이것이 바로 사람을 우상과 같은 반열에 올려놓는 전 세계 시스템의 일부다. 이런 시스템 속에서는 지도자들이 사람들을 조종하고 협박하며 밀어붙이고 끌어당겨서 자신들이 내세운 강령과 요구를 섬기게 한다.
결국 이런 소비자 기독교는 하나님을 인격이 사라진 하나의 교리로, 우리 이웃을 하나의 프로젝트 정도로 전락시켜버린다. 4절. 예수님을 따를 것인가, 소비자 기독교를 따를 것인가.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방식과 소비자 기독교가 만들어낸 삶의 방식은 다음 네 가지 측면에서 서로 충돌한다. 1. 기도 이전의 능력. 예수님은 기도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모범을 보여주셨다. 그분의 행동을 보면 아버지와의 관계가 사역의 기초였음을 분명히 알 수 있다. 예수님은 중요한 결정들을 내리기 전에 밤을 새워 기도하셨다. 그분은 조용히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당신의 아버지와 시간을 보내셨다. 예수님은 당신의 아버지와의 관계를 즐기려고 노력하셨다. 이를 통해 그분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 라는 진정 중요하고 유일한 물음에 대답하실 수 있었다. 디트리히 본회퍼는 뉴욕에 있는 유니온 신학교에서 가르치려고 1939년에 독일을 떠났다. 본회퍼의 친구들과 멘토들은 교회를 핍박하는 나치의 손아귀에서 그를 지켜주는 것이 현명한 일이라고 생각했다. 그들은 전쟁이 끝나면 독일로 돌아가 교단에 복귀하고 독일을 재건할 수 있지 않겠느냐며 본회퍼를 설득했다. 그러나 본회퍼는 하나님의 지혜를 간절히 구했다. 그는 오직 한 가지 물음만이 중요하다고 믿었다. 그 물음은 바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 였다. 그는 2차 대전이 발발하기 직전에 독일로 돌아가는 마지막 배에 몸을 실었다. 그리고 결국 1945년에 히틀러를 죽이려는 모의에 가담했다는 이유로 처형당했다. 본회퍼가 한 행동들은 기꺼이 희생하려는 자세가 무엇인지 보여준다. 이런 자세는 소비자 기독교와 반대된다. 소비자 기독교가 추구하는 방식은 당장 행동하고 다른 이에게 영향을 미치며 일을 끝내는 것이다. 이런 소비자주의가 던지는 가장 큰 유혹은 능력으로 사람들을 이끌라는 것이다. 이 유혹에는 두 가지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첫째, 우리가 그리스도의 방식을 쫓아 일정 기간을 보내면 기도와 고독과 묵상 같은 연단들, 즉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고 결국 그분의 성품을 닮게 하는 행위들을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정결케 될 것이라고 잘못 믿게 된다. 둘째, 우리가 깊이 생각하며 계획하지 않더라도 일을 끝낼 수 있다고 믿기 시작한다. 나는 많은 시간을 사람들을 이끌고 아이디어들을 만들어 그것들을 말과 글로 팔 수 있는 능력에 의지하면서 살았다. 그 결과 나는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다. 나는 다른 길로 돌아가야 했기에 그 길을 찾아야 했다. 그 다른 길은 기도와 침묵과 고독과 묵상의 삶이다. 이 길은 오히려 능력을 배가시키고 확장시켜준다. 그런 점에서 이런 결론이 나온다. 교회는 옳은 일을 하고 있다. 그리스도의 대의를 이루고자 진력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교회는 그릇된 방식으로 그 일을 해왔다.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하는 삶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의지했기 때문이다.
2. 회중 대신 개인주의. 문예 부흥이 일어난 르네상스와 합리주의 및 회의주의에 기초한 철학운동인 계몽주의 운동이 전개된 뒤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중심에서 몰아내고 그 자리를 자신들이 차지해버렸다. 이렇게 개인의 초점이 맞춘 일련의 움직임은 개인의 권리, 개인의 사상, 그리고 개인의 필요가 최고라고 가르쳤다. 이것은 기독교 용어로 회중이라 표현되는 공동체를 귀중히 여기던 이전의 세계관이 그렇지 않은 세계관으로 바뀐 심각한 전환이었다. 회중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삶을 형성하는 본거지 역할을 한다. 우리는 회중 속에서 우리 정체성을 개발한다. 다시 말하지만 이 회중은 우리를 염두에 두지 않고 하나님을 염두에 둔다. 하나님은 당신의 제자들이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배우는 새 공동체를 건설할 계획을 갖고 계신다. 제자들은 회중이라는 정황 속에서 예배한다. 성경은 예배를 희생으로 은유한다. 우리는 자신의 목표들을 버리고 희생하며 섬기고자 제단으로 나아간다. 예수님이 그리 하셨듯이 우리도 다른 이들에게 복종하는 삶을 살고 다른 이들의 필요를 우리의 필요 이상으로 고려하는 삶을 살기로 한다. 빌립보서 2장 3절에서 14절. 우리는 상대방의 삶을 서로 도와주고자 함께 모인다. 개인주의는 회중을 일종의 소비자 집단으로 바꿔버린다. 광고 산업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욕구들을 자극한다. 그런데 기독교 지도자들조차도 우리 욕구를 자극하는 이 대열에 즐거운 마음으로 동참한다. 우리는 복음을 다시 주조하여 소비 상품, 오락, 문화, 문제 해결책, 그리고 우리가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식들로 만들어 버렸다. 우리는 현대의 소비자 문화가 군중에게 요구하도록 가르친 것들을 모두 제공해서 군중을 걸어 모으는 법을 터득했다. 우리는 종교 상품과 종교 서비스를 소비하고 공급하는 세계 수준의 소비자요 공급자가 되었다. 그러나 개인의 욕구에 맞추어 소비자에게 포장해서 제공된 이런 제자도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들 수 없다는 게 문제다. 성찰 없이 공부하는 것, 지식으로 영혼의 성숙도를 측정하는 것, 그리고 훈련 과정을 마치는 것 자체를 훈련의 모든 것으로 생각하는 것은 어떤 견인력도 갖지 못한다. 예수님이 사람들을 이끄신 방식은 이런 게 아니다. 소비자 기독교 문화는 우리를 더 커지게 하고 예수님을 더 작아지게 한다. 그 결과 우리는 희생하는 삶을 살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쓸모없는 존재가 된다. 이것은 예수님이 몸소 본을 보이셨고 우리에게도 그렇게 살도록 요구하셨던 희생하는 종, 자기를 부인하는 종의 모습과 전혀 다른 것이다. 결과적으로 현대교회는 사람들을 모아 회중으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올바른 일을 하고 있지만 소비자 기독교를 개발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그릇된 방식을 따르고 있다.
3절 인내보다 조급함. 인내함이 없이 조급하게 구는 것은 미국에서 가장 흔한 죄가 아닐까 싶다. 우리는 성급한 사람들이다. 모든 것을 지금 당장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인다. 그 바람에 우리는 즉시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기대를 품도록 훈련받았다. 나는 인터넷이 만족을 모른 채 끊임없이 지식과 상품과 서비스를 획득하려는 내 욕구를 단 몇 초 만에 채워준다는 사실에 놀랄 뿐이다. 문화의 움직임이 더 빨라지면서 우리도 더 빨리 움직인다. 하지만 그와 함께 우리는 더 하찮은 존재가 된다. 사람들은 지도자들에게 오늘 당장 아니면 늦어도 내일까지는 위로와 해답을 듣고 싶어한다. 이 시대의 소비자 문화는 사람들이 그들에게 도전을 던지고 그들을 바꾸는 지도자가 아니라 그들을 즐겁게 해주는 지도자를 원하도록 만든다. 내가 뚱보가 됐다고 라는 영화를 혹시 보았는가? 이 흥미로운 기록 영화는 한 달 동안 하루 세 끼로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는 바람에 체중이 약 14kg이나 늘고 건강에 문제까지 생긴 한 젊은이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 영혼의 패스트푸드도 우리를 파괴할 것이다. 우리가 자신의 잠재력을 완성하거나 원리를 마음대로 조종하거나 다른 사람보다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거나 직장에서 능력을 증대시킬 목적으로 성경을 읽는다면 그야말로 영혼의 패스트푸드를 먹는 셈이다. 아는 것이 그리 많은 우리가 어찌해서 그렇게 나쁜 삶을 사는가? 당신의 자기 이미지를 제고할 목적이라면 아예 성경을 읽지 말라. 당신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응답하며 그 음성에 복종하고 그 음성을 경청함으로써 섬기고 겸손히 순종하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성경을 읽으라. 성경을 읽을 때는 출세할 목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말씀의 권위에 복종하며 읽으라. 칼 바르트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많은 책을 읽었지만 성경은 나를 읽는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누가복음 6장 49절. 우리가 서두른다고 인격이 순식간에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바뀌지는 않는다. 그 일은 더디고 복잡한 일이다. 사람들은 실패하고 두려워하며 시간을 끌고 실수하며 저항한다. 그 일은 서두른다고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니다. 하지만 분명 다급한 일이요 늦출 수 없는 일이다. 미국에서 느린, 슬로우와 다급함, urgent는 양립할 수 없는 말이다. 한 말이 쓰였으면 다른 말은 삭제되어야 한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인내와 다급함이 함께 묶여 있다. 소비자 종교 문화는 사람들이 일을 마무리하고 지름길을 찾아서 하나님이 오랜 시간에 걸쳐 빚어내시는 인격에 빨리 도달하길 원한다.
소비자 종교 문화는 인내를 권장하지도 않을 뿐더러 인내라는 이 덕을 경멸하기까지 한다. 사람들은 대부분 폭풍을 만나면 제일 먼저 이 인내를 배 밖으로 던져버린다. 오늘날의 폭풍은 성공을 이루겠다는 광기다. 우리는 위대한 사역을 건설하고 위대한 법률가가 되며 훌륭한 사업을 일구려고 달려간다. 그 목적을 이루어야 우리는 인정받는 느낌을 가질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자원들을 가질 수 있으며 그렇게 달려가야 우리가 계획한 시간표 내에 그 일을 이룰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를 자신이 만들어낸 압력밥솥 속에 집어넣는 것과 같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기도를 충족시켜주지 않으면 우리는 실패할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더 열심히 일해야 하며 사람들은 우리에게 비난을 퍼붓게 될 것이다. 나는 바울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한 이 말이야말로 올바른 대안이라고 생각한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9절. 따라서 소비자 종교 문화는 그리스도를 위한 사업이나 사역을 펼친다는 점에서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 그러나 우리 시간표에 맞추고 원하는 결과를 얻으려고 지름길을 택하고 다른 사람들을 떠밀며 그들을 마음대로 조종한다는 점에서 그릇된 방식을 따르고 있다. 4. 겸손보다 명성. 심리학자인 로버트 호건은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기고한 글에서 자기 존중보다 겸손이 성공한 지도자들의 중요한 특징이라고 말했다. 만일 예수님의 제자들이 호건의 말을 믿었다면 위대해지지 않았을까? 기독교 세계는 아주 잘 개발된 명성 시스템을 갖고 있다. 이 시스템은 세상의 시스템과 전혀 구별되지 않는다. 사실 기독교 세계의 시스템이나 세상의 시스템이나 똑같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초청 강사들이나 연예인들도 믿지 않는 초청 강사나 연예인과 똑같은 고급 승용차, 똑같은 분장실, 똑같은 특별 대접을 요구한다. 그러나 나는 지금 전 인구의 1%도 안 되는 엘리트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명망가들이 겸손을 나타낼 때 오히려 가장 비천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명사 대접을 요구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나는 이전에 한 지방 TV에서 토론 프로그램 사회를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별다른 어려움 없이 의원들과 목사들 그리고 변호사들을 출연시켰다. TV 카메라의 조그만 붉은 불빛에는 사람들의 판단을 흐려놓는 무언가가 있다. 우리는 어떻게든 사람들에게 이름을 알리는 것이 잘하는 일이라고 믿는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이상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소비자 종교 문화의 일부를 이룬다 하여 놀랄 이유가 없다. 이렇게 이름을 날려보려고 발버둥 치는 일은 작은 일에서 시작된다. 아첨이나 칭찬은 우리가 뭔가를 잘했음을 알고 싶어하는 욕구를 만족시켜준다. 그러나 우리는 뒤이어 중독 상태에 빠져 다른 사람의 인정에 목말라 한다.
그 인정이 순수한 것이든 그렇지 않은 것이든 개의치 않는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칭송하지 않으면 우리는 공허해진다. 사람들의 칭찬을 우리 영혼의 양식으로 삼아왔기 때문이다. 지도자들이나 제자들은 모두 자신을 높이려는 경향이 있다. 이런 경향은 기독교의 존재 이유를 쇠약하게 한다. 이런 경향을 따르면 예배는 우리가 중심이 된다. 우리 구미에 맞아야 하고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담아야 하며 우리가 싫어하는 것들은 빼버려야 한다. 우리 안에서는 자신을 만든 노래, 모든 설교, 자신을 모든 노래, 모든 설교, 모든 행사, 모든 대화의 중심으로 여기려는 충동이 몰아친다. 그리고 모든 문제는 우리에게 자신의 문제들을 되새겨준다. 반면 겸손은 자신을 중심에서 내몰고 하나님을 그 자리에 모신다. 우리는 보조 선수가 된다. 우리를 중심으로 세계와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주변의 궤도를 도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사신 분이셨다. 나도 그분의 제자인 이상 이제 내 삶도 다른 사람을 섬겨야 한다. 그럴 때에 비로소 나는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본회퍼의 말처럼 교회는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존재할 때에만 교회다. 내 자신이 아닌 예수님을 높일 때 나는 예수님의 제자다. 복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한다. 우리는 죽는 법을 배울 때에 사는 법을 터득한다. 당신이 일단 생명을 얻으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제 나는 네게 그 생명을 포기하는 법을 가르칠 것이다. 그런 점에서 이런 결론이 나온다. 하나님을 위해 살려는 것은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이나 단지 나를 삶의 중심으로 삼는 것은 그릇된 방식이다. 5절 예수님의 길을 택함. 예수님의 방식은 기도와 회중과 인내와 겸손이다. 깨어짐과 겸손한 상태를 추구하고 그런 상태에서 살아가는 삶은 능력을 키워주고 배가시킨다. 우리는 명성과 조급함을 배 밖으로 던져버리고 예수님이 우선시하셨던 것과 행하셨던 일들을 중심으로 우리 삶을 다시 정돈해야 한다. 우리는 인기 있고 순식간에 많은 돈을 번 사람들의 대열이 우리를 유혹해주길 기대할 수 있다. 그러나 그런 대열이 우리를 잡아끌어 도랑 속에 처박지 못하도록 조심해야 한다. 만일 당신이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과정에 헌신한다면 제한 속도로 운전하는 사람처럼 느낄 것이다. 당신 양옆을 과속으로 질주하던 이들이 잠시 부럽게 느껴지지만 그들은 결국 실망스럽거나 가치 없는 목적지에 도착할 것이다. 자신이 똑똑하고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영혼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정상적인 성장의 모습을 일그러뜨린다. 어떻게 하면 이 성장 속도를 높일 수 있는가라는 물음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그러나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성장 속도를 높이게 되면 부작용만 일어날 뿐이다.
불행히도 이런 책략들은 교회 안에 괴물을 만들어낸다. 그 괴물은 올바르고 경건한 온갖 문구와 판에 박은 문구들로 무장하고 있지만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닌 철저한 소비자 종교 문화의 제자로 만들어버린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기도와 회중과 인내와 겸손이라는 여과장치를 통해 단순한 사상을 따라가기로 하자. 미래의 제자도가 띌 모습에 따라 교회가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한 교회가 되고 그런 교회로서 살아갈 힘과 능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인지가 결정될 것이다.